자손들 아주 상업문전이고 영업문전이고 저 창문 열어달라고 나중에 창떡까지 척척 붙여달라고. 아, 떡 좀 사시고 그래. 떡 사시오 떡. 대구 시민들은 떡도 안 먹나. 아이고 어째서 떡 하나 사는 사람이 없어. 아주 올려주세요. 올려주세요 떡을. 아니 돈을. 예. 아주 그러니 아주 여보시오, 이렇게 돈 주고 하나씩 사가면 되는데 걱정도 팔자시다. 아이고 내가 보니까 여기 엄마가 하나 사면 되겠다. 아이고 뭐라 하노? 떡을 이빨 이빨 안 좋아 엄마. 어? 녹이 먹어서 녹이 먹어. 아이고 참말로 돈 안 쓰기로 유명하다요. 그 돈에 끼랐다가 뭐 자손들 주면 잘 될 줄 아나. 아이고 참말로. 그렇지 그렇지. 아이고 아니 각설이는 아주 궁디만 한다고 노래만 해도 돈을 척척 내놓는데 위에다가 재수를 준다는데도 이렇게 떡 가지고 눌러놓으면 됩니다. 떡 가지고. 그러니까 돈을 눌러놓으면 된다고. 예. 돈 날라가면 돈은요 척척 뒤에서 받습니다. 뒤에서 금방, 그, 금방 눈 깜짝하세 가져가니 걱정하지 마시고. 그러니 저러니 오늘날에다 아이고 그렇지. 아이고 내가 무슨 앵벌이 온 것도 아니고 엄마 여기 하나 잡아봐. 응. 아주 대구 시민은 대구 광역시라 뭐 광역시가 얼마나 형편이 어려운지 십 퍼센트 배천이만 나오고 그 어느 은행에 또 하나 안 나오네. 아 그러니 여보시오, 내가 보니까는 대구가 발전은 많이 되겠다. 어쨌든 푼돈 모아가 목돈이다. <laughs> 그러니 대감님 부지런히 불러줄 테니 그러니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한번 살아봅시다. 그래. 아이고 아이고 저는 고맙고로 좋고로. 자 아이고 내가 하나 준다. 아이고 막 날라가면 번개 총알같이 주워간다. 그러니 저러니 오늘은 나 아주 대감님이 이만큼만 판다고 그냥 하시니 에휴 받아가시고.
자, 우리 대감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, 여러분. 아이고 세상에나.
에 그러니 저러니도 아주 대구 시민들 웃자고 재밌자고 아주 이렇게 한거리 걸방지게 노는데 그래도 일 년하고 열두 달, 가년하고 여섯 달 아닙니까?
예.
예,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어, 가정가사에 애고넥사 전혀 없이 어, 나쁜 사람 걷어가고 험한 사람 젖혀가고 어, 좋은 일은 생겨주자고 금일날에 애고넥살이나 젖혀가시자. 아홉 시인다. 덩덩덩덩덩 일 년하고는 열두.